수필 자작글 지은이 상호형. 제목 나 또한 그랬다. 페이지 일에서 사. 나 또한 그랬다. 하나님의 존재를 완전히 의심치 아니하면서 예수님의 가르침과 역사하심을 완전히 부정하지 아니하면서 믿음 있는 자 설교를 귀찮아했으며 열중하지 않고 무, 묵인하며 살았고 나중에 나중에 하며 스스로에게 말했었다. 숱한 시간과 세월을 주어진 일에만 몰두하고 친구와 사랑하는 혹은 좋아하는 일에만 열중하며 그 일상에서 근심하고 주저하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 힘쓸 뿐 다른 무엇은 중요하다 여기지 않았고 이렇게 사는 것이 온당하다 여겼고 남들도 그리 산다 여기며 스스로를 만족시켰다. 오늘날에도 이러한 생각에 오늘 일과 내일 일을 생각하며 준비하고 계획하는 사람이 많을 것으로 내가 안다. 하나는 알고 둘은 모르는 삶이다. 사람이 어찌 의식주와 사람과 사람의 일들만 근심하고 나은 내일을 희망할 수 있단 말인가. 존재의 이유와 죽어서도 또 다른 삶이 있음을 미처 의식하지 못하는 어리석은 삶이라 말하고 싶다. 인간의 삶은 최대 칠십에서 팔십 세에 불과하고 그 안에 삶과 죽음이 존재하고 젊음과 늙음이 조-, 존재하고 시련과 극복도 있고 행복과 불행도 있으며 의식과 불의식도 존재한다. 어찌 보면 한편의 드라마와 같은 짧은 인생. 들어는 보았는가, 읽어도 보았는가, 완전하게 부정하지는 않는가. 그런 거라면 자신의 일상에 신앙생활도 포함시키라고. 그리하는 삶이 더욱더 복되고 은혜받는 삶이 될 뿐 아니라 사람이 사람으로 살다 죽기에 의미 충만한 삶이 될 거라고 나는 말하고 그렇게 전하고 싶다. 이 글을 읽는 모든 이에게. 상호형.